아까 제가 조금 살쪘다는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데.
뭐가 살쪄!
여러분, 혹시 아이유 다이어트 들어보셨나요? 가수 아이유가 과거 드라마와 무대 준비를 위해 했던 식단으로 유명한데요. 바로 아침에는 사과 1개, 점심엔 고구마 1개, 그리고 저녁엔 단백질 쉐이크 1잔. 하루 전체 칼로리를 50만 600kcal로 맞춘 극단적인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이 식단은 단기간에 살을 빼는데 효과가 있어 많은 사람들이 따라했습니다. 실제로 체중이 빠르게 줄어들 수는 있지만 문제는 건강이에요. 우리 몸은 하루에 필요한 에너지가 있는데 너무 적게 먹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근육 손실, 영양 불균형이 나타날 수 있죠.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부족으로 피부가 푸석해질 수도 있습니다. 탈모나 생리 불순 같은 부작용이 생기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요요 현상이 가장 큰 문제예요. 짧은 기간에 급격히 뺀 체중은 유지하기 어렵고 더 쉽게 다시 찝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유처럼 극단적인 방법이 아니라 건강한 습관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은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 점심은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저녁은 가볍게 먹고 주 3회 이상 가볍게 걷거나 운동을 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체중 감량 효과는 충분히 클 수 있습니다. 아이유 다이어트는 특별한 상황에서 사용된 방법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일상에서 무작정 따라하기엔 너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빠르게 빼는 것보다 건강하게 꾸준히 유지하는 게 진짜 성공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